안녕하세요. 에코튜닝 아산 본사입니다. 아, 오늘 전주에서, 전주 맞으시죠?
예.
예, 전주에서 그랜져HG 이 점 이 디젤 차주분이 오셨는데, 어, 유튜브 보시고 저희 오셨거든요. 저희 거 지금 흡기하고 배기 하신 다음에 좀 변화된 부분 좀, 그 어떤 부분 변화된지 좀 얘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예.
네. 처음에 이게 기존에 예, 그 주행 중에 그 악셀을 밟았다가 뗄 때 그 충격이, 예, 변속 충격이 있었는데, 예, 그게 확실히 줄었고, 아, 그다음에 이제 그 내리막길에서 그 탄력 주행, 탄력 주행 비거리도 많이 늘어나고, 예, 그 부분이 참 좋은 것 같아요.
예. 예, 예. 아, 변속 충격이 있단 말이죠. 그죠? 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탄력주행. 예, 예. 예, 예. 예, 지금, 지금, 예, 오- 오른쪽으로 하시면 됩니다. 예, 가속력은 어떠세요? 기존보다? 차, 예, 부드럽게, 예.
가속도 훨씬, 예, 훨씬 좀 많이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.
어, 지금 보면 대략, 저, 밖에 그 차, 차 돌리고 지금 운전하는 스타트가 해서 대략 한 지금 한 칠 킬로미터 주행했거든요.
예.
연비 부분은 어떠신 것 같아요? 지금요?
연비도 평상시 이 정도 주행했으면 한 십사에서 십오 정도 나왔을 텐데 지금 십칠 점 삼.
예, 지금 칠 킬로미터 주행했거든요. 예, 지금 한 십칠 점 얼마 나오죠, 그죠? 그만큼 이제 탄력이 늘어나는 거 느끼시잖아요, 맞죠, 그죠?
예.
예, 그래서 연비적인 부분도 뭐, 그 고속도로에서는 도움 되시니까, 그래서 뭐, 오늘 이렇게 먼 길 오셨는데 도움 돼서 고맙습니다.
예. 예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